엘드라실의 의지.
예쁘게 먹여주고 와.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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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얍! 얍! 이야!
한눈 팔지 않는 게 좋을걸?
유감! 뭐야? 러비와 니샤의 승리였죠! 혹시 화났어? 자, 마구마구 빼앗아 버리자, 니샤! 어라랑! 러비 스쿨!
잉걸불이 되어라.
따위는 날려버릴 꼬리 어라랑이! 미미야!
태워버려!
이번엔 누구를 그려볼까? 어라랑!
단숨에 끝내볼까?
꽃살개 굴거지롱. 러비 콧바람.
잉걸불이 되어라.
미미야! 꼬리 꾸러기! 니샤! 잠시 이럴 거라고? 이번엔 누구를 그려볼까?
엘드라실의 의지. 자결하는 씨앗.
이나 오라!
태워버려!
롱 미미야! 못난이들을
자결의 꽃이여.
어라랑! 목표
엘드라실의 의지.
못난이들을 예쁘게 칠해버리는 거야!
엘드라실의 힘을 보여주겠어.
자, 야, 에이! 어라랑! 뭔데? 뭐야? 러비와 니샤의 승리였죠? 혹시 화났어? 자, 마구마구 빼앗아 버리자, 니샤! 어라랑! 러비 스쿨!
잉걸불이 되어라.
못난이들한테 한 방 먹여주자!
태워버려!
못난이들을 예쁘게 칠해버리 이놈! 찾았다! 이나 오라! 잠시 시끄러울 거야!
엘드라실의 힘을 보여주겠어.
러비 콧바람이
잉걸불이 되어라.
못난이들을 예쁘게 칠해버리는 거야!
잠시 시끄러울 거야.
이럴 거라고? 이번엔 누구를 그려볼까?
어스름스
어라랑!
엘드라실의 분노. 태워버려!
롱 미미야!
잉걸불이 되어라.
어라랑! 전방에
숲은 널 인정하지 않는 것 같네.
날려버리는 거야! 얍! 에이! 에이! 얍! 에이! 얍! 에이! 정말 엄청 약하잖아!
단숨에 끝내볼까?
에이! 얍! 에이! 얍! 뭔데? 뭐야? 러비와 니샤의 승리였죠? 혹시 화났어? 자, 마구마구 빼앗아 버리자, 니샤! 어라랑! 이번엔 누구를 그려볼까?
잉걸불이 되어라.
펀치! 아야!
스트라이크!
미미야, 못난이들을 예쁘게 찾았다! 이나 오라!
개꿀.
끝내볼까?
라비 콧바람이
피어나라 자결의 꽃이야.
나와. 개꿀이야. 호루라기. 개꿀. 페이크. 이럴 거라고? 이놈 찾았다.
어스름이 어디 거야?
보자. 호루라기. 이나 오로라.
피닉스 스트라이크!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나와.
인걸불이 되어라.
어라랑. 전방에 이샤. 이번엔 누구를 그려볼까? 못난이들한테 한 방 먹여주고 와.
엘드라실의 의지대로.
우와, 오늘 라비는 100점 만점.
한눈 팔지 않는 게 좋을걸?
혹시 화났어? 니샤, 니샤, 저기 봐. 쟤는 얼마나 버틸 것 같아? 어라랑. 라비 스쿨.
자결하는 씨앗. 피닉스 스트라이크!
미미야, 못난이들을 예쁘게 칠해버리는 거야. 우리 둘이 펀치. 이나 오로라.
단숨에 끝내볼까?
라비 콧바람.
자결하는 씨앗.
미미야, 못난이들을 예쁘게 칠해올 거야. 이나 오로라. 이럴 거라고? 이번엔 누구를 그려볼까?
영향.
이나 오로라.
피닉스 스트라이크!
라비 콧바람이 더 세겠다. 나와, 미미야. 어라랑 개굴 개굴 꽃살 개굴 거지롱. 전방에
상황과 영향을 교차할 때.
날려버리는 거야. 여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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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샤!
엘드라실의
이나 오로라! 뭐야? 뭐야? 라비와.